영계 메시지 이상헌 선생. 이상헌 선생의 질의 사항과 공자의 답변. 통일원리 중 가장 감동적인 부분은 하나님은 우리의 부모님으로 자리 잡게 될 것. 유교계, 공자.
구독, 좋아요는 많은 힘이 됩니다. 여러분의 가정에 하늘 부모님의 축복이 있기를 바랍니다.
통일원리는 세상에서 흔히 경험할 수 있는 내용이 아니며 여러 술어 가운데 일부는 특별한 의미가 숨겨져 있기 때문에 나에겐 매우 신선하고 생경하게 받아들여졌다. 감동적이고 충격적인 내용이 많이 있었다. 그 중에서 가장 감동적인 부분은 하나님은 인류의 부모라는 사실이며 특히 복귀 섭리를 경륜하여 오신 하나님의 심정이다. 하나님의 창조 본연의 뜻에서 이탈한 인간 때문에 인간과 사회 환경을 복귀하셔야 하는 하나님의 사정이 너무도 가슴 아팠다. 성장 과정에서 하나님 곁을 떠난 자녀를 다시 본연의 상태로 복구하기까지 시대마다 섭리적 중심인물들이 세워졌고 그 중심인물들이 바뀔 때마다 하나님의 긴장된 순간이 수천 년 동안 흘러왔지만 하나님의 그 사정을 어느 누구도 몰랐다는 사실, 그리고 이러한 복귀 섭리 가운데 수많은 생명들이 하나님의 뜻과 상관없이 살아갔다는 사실은 나의 가슴을 너무도 메이게 했다. 이러한 심경을 어떻게 표현해야 할지 모르겠다. 죄악의 인간도 선한 인간도 한결같이 하나님의 자녀이다. 이러한 자녀를 한없이 기다려오신 하나님 심정이 오죽하였겠는가. 그리고 천사장의 타락 이후 죄악의 자녀의 번식은 기하급수로 늘어나지만 하나님은 한 번도 그것을 간섭하지 못하고 보고만 계셨다. 원리의 주인인 하나님이 비원리권으로 떨어진 세계를 간섭하시지 못한 채 바라보고만 있을 수밖에 없었을 때 하나님께서는 그 억울함과 분함과 외로움을 어떻게 억제하며 참아 오셨을까? 그런 하나님의 쓰라림이 나의 가슴을 한없이 저미게 했다.
그러나 이제 인류의 거짓 역사가 종말을 고하는 성약시대가 선포되었고 천사장도 본연의 위치로 돌아갔고 복귀섭리의 총지휘관은 오직 하나님이 되셨다. 이제 인류에게는 지난날 그릇된 생활을 총정리하고 하나님을 부모님으로 모시고 살아가기 위한 전반적인 생애 프로그램을 작성할 일만 남아진 것이다. 이제부터 인류 역사는 복귀가 아닌 정도의 자리, 바른 궤도에 서게 되었다. 지상의 여러분은 정도의 궤도에서 선택되었다는 사실이 얼마나 행복한가를 알아야 한다. 얼마나 좋은 환경을 맞이하고 있는가? 이제 지상의 여러분은 지난날 그릇된 모든 습성을 지워버려야 한다. 그리하여 억울함과 분함과 외로움 속에 한 맺힌 하나님을 우리의 부모로 모시고 기쁘게 해드리면서 모든 것을 하나님과 의논하며 살아야 한다. 우리의 일상생활 가운데 하나님은 우리의 부모라는 관념이 온전히 젖어들도록 해야 한다. 하나님의 유일한 숙원은 하나님은 인류의 부모요, 인류는 그분의 자녀라는 부자의 관계를 유지하는 것이다. 하나님은 항상 자녀와 동거동락하길 원하신다. 자녀들이 밥을 먹을 때 부모도 같이 밥을 먹고, 자녀가 죽을 먹을 때 부모도 함께 죽을 먹으며, 자녀가 아플 때나 슬플 때 부모와 함께 의논하면서 생활하는 것이 부모와 자녀의 생활이 아닌가. 하나님은 우리 인간이 심정의 대상이 되기를 원하신다. 심정과 심정이 하나로 연결될 때 그것이 바로 부자의 관계인 것이다. 부모가 가정을 떠나 있을 때 그 부모가 가정으로 돌아오시기를 기다리는 자녀, 자녀가 출근하여 귀가하는 시간을 기다리는 부모, 이것은 평범한 생활 같지만 이러한 심정 관계는 대단히 중요하고 소중하다. 이러한 관계를 유지하는 것이 바로 단절된 심정관계를 다시 연결하는 것이 된다. 이젠 유교도 여러분은 정말 굳건한 결심을 하고 이러한 심정관계를 지켜야 한다. 그러나 여기에서 우리가 명심해야 사항이 있다. 이러한 심정관계가 회복할 수 있다 할지라도 수천 년간 흘러온 죄악의 역사를 통해 수많은 죄악의 인종, 종파, 그리고 천사장의 잔당들이 아직도 우리의 생활 주변에 산재되어 있다는 사실이다.
우리는 이 점에 유념해야 한다. 벌레 먹은 화초나 채소는 약을 뿌리고 벌레를 잡아주고 썩은 부분은 잘라내야 한다. 그렇게 가꿔야만 좋은 화초를 볼 수 있고 생생한 채소를 먹을 수 있다. 이 작업은 우리가 해야 한다. 어떻게 할 것인가? 먼저 분명한 근거를 가지고 약을 뿌려야 할 부분과 잘라내야 할 부분과 그대로 잘 동염해야 할 부분 등을 숙지하는 것이 중요하다. 그 후 상황에 맞는 올바른 치료법을 사용해야 한다. 여러분은 잡초에 뒤섞여서 잡초의 무리가 되어서도 안 되고 벌레에 물려 다시 죽는 자가 되어서도 안 되고 썩어가는 부분에 함몰되어 함께 부패물이 되어서도 안 된다. 기필코 여러분은 여러분 자신의 모습을 반듯하게 세워야 한다. 그리하여 어떠한 환경에서도 하나님은 우리의 부모라는 자세가 조금이라도 흐트러져서는 안 된다. 그러한 모습을 언제 어느 곳에서도 보이지 말아야 한다. 이것이 오늘날까지 유교의 가르침을 통해서 지켜온 여러분의 자세가 아닌가. 지난날 유교의 가르침이 오늘날 참부모 시대, 성약시대에 연결될 수 있다는 것이 얼마나 놀라운 일인가. 그렇게 함으로써 종단도, 인종도, 천사장의 잔당들도 역사의 종말을 고할 것이요. 여러분 각자의 모습 앞에 영원한 하나님은 우리의 부모님으로 자리 잡게 될 것이다. 그때 비로소 인류의 평화가 실현될 것이요. 하나님의 세계가 실현될 것이다. 지상인들이여, 할 수 있겠는가? 수많은 유교인들이여, 할 수 있겠는가? 우리 모두 결의하고 맹세합시다. 여러분은 하나님의 나라 건설에 앞장서서 영원한 인류의 부모님, 하나님 만세 만만세 함성을 드높이 외쳐야 할 것이다. 하나님은 우리의 부모님, 하나님은 우리의 아버님, 하나님은 우리의 어머님, 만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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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리를 힘차게 부르면서 모든 악의 잔당에 대항합시다. 하나님, 나의 메아리를 들어주소서. 2001년 2월 24일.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